반갑습니다. 횡성 섬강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선택. 이번 영상은 반듯한 횡성 특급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접근성 또한 최고인 특급 명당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688평 2273제곱미터이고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지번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토지가 커서 부담스러우신 고객분들은 두 분이 나누어서 동시매매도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 글씨를 눌러보세요. 중앙고속도로 횡성 IC에서 약 25분 거리랍니다. 토지에 있는 농막은 별도이며 구입도 가능합니다. 접근성은 아주 좋으며 바로 옆에는 계곡물이 콸콸 흐른답니다. 혐오시설 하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사부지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구경 오시길 바랍니다. 중대형 축사를 운영하실 분들께 강추합니다. 주변에는 작은 우사들도 덜어 있습니다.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